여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니고 도대체 장부를 어디에다 둔 거야? 오늘은 결정적인 증거를 꼭 찾아야 되는데. 저기요! 장부 어디다 놨는지 알아요? 뭐라고요? 가지고 나갔다고요? 아씨, 망했네.
이 대한민국은 참 살기 편한 나라야. 권력, 명예, 심지어 사랑까지. 돈이면 안 되는 게 없어. 뭐 앞으로도 쭉 그럴 거고. 내가 돈이 많잖아. 그럼 해도 되는 거야.
이게 뭐야? 이번에 샤넬에서 나온 신상백이잖아. 근데 이거 받아도 되는 거예요? 걸리는 거 아니야?
자기가 해야 하는 일 중에 돈 벌어오기는 없어? 결혼하고 나서는 나 일 안 해도 된다며. 돈이나 벌어와 좀!
진짜 별꼴이야. 이래서 돈 없는 사람들이랑 상종하는 게 아니라니까? 급이 안 맞아도 너무 안 맞아.
솔직히 하나도 안 믿겨. 나와의 약속을 갑자기 취소하는 건 여기서 딴 남자를 만나려는 너의 수작 아니야?
미쳤어? 어떻게 그런 의심을 해?
똑바로 말해. 그놈 어딨어? 이름은? 말해! 어떤 놈이야!